배가 찰지 모르겠어.
왜?
그리고 기대도 조금 덜 돼.
왜?
내가 아는 맛이 아니잖아.
아, 그치. 아는 맛은 아니지.
그래서 배고픈데 엄청 구미가 당기진 않아.
태훈이가 순댓국 사준대.
이건 뭐야?
나도 안 먹어봤는데.
냉면 육수 맛 나. 신기하다.
혹시 체험담이세요?
아니, 아니요.
아니에요?
네. 어, 감사합니다.
사진 준비하고 있길래.
아,
아, 그것도 저기가 있구나.
네.
이거 드세요, 염통.
네. 이게 뭐예요?
이건 막창, 곱창, 대창, 염통.
아, 아,
모둠이니까 골고루 드셔보시고
맞아요.
음,
여기에서 입에 맞는 게 있을 거예요.
네.
이제 다음에는 그것만 이렇게 시켜서 드시면 되고, 예.
음,
그리고 염통은 좀 고기랑 좀 가까워, 맛이. 고기 같을 거야.
음.
이거를 곱창을 한번 그냥 맛을 봐봐요.
네.
맛있겠다.
어. 아!
뜨거워서?
어때요?
고소해요.
고소하죠?
네.
곱이 있어서 고소해요. 요 안에 곱,
음, 네.
네.
숙주 좀 이렇게 넣고 요거를 이렇게 발라서 얘를 올려서
거의 오마카세인데. <laughs> 사장님이 다 해주시네.
이렇게 하면 또 얘가 간이 밴 거라.
네.
아,
응. 그렇게 해서 얘를 발라서 얘를 올려서 아니면 파김치 올려서 그렇게 드셔요.
감사합니다.
음, 음,
이게 더 노릇노릇해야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.
음.
이렇게 좀 허연 거보단 약간 더 노릇노릇해서 노릇노릇할 때까지, 예.
네.
그래야 더 꼬들꼬들하고 맛있어요. 나중에 볶음밥 맛있고요.
네.
네.
된장밥도 괜찮아요.
네.
사장님, 저 혹시 부추 더 주실 수 있나요?
네. 후추요?
부추요.
요.
천천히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근데 여전히 그 숙제가 있어, 나한테.
네.
언제까지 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.
음, 솔직히 다 못 씹어. 어느 정도 먹다가 더 이상 맛이 안 나거나 원래 씹다 보면 계속 빠지잖아, 즙이.
응.
어느 정도 되면 그냥 삼키는 거지 뭐.
음. 옛날에 버블티 처음 먹었을 때 같아.
물 천엽, 생천엽이랑 생간 이런 거 주나 봐.
응. 그 대걸레처럼 생긴 거?
음,
막창. 응?
고추가 맛있네.
뭔가 자꾸 트름 나올 것 같아.
어.
막창은 염통보다 더 질겨.
응, 맞아. 막창은 원래 약간 꼬독꼬독. 이거는 아는 맛일 거야.
응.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.
무춘하고. 맞아.
먹어보니까 염통이랑 막창은 그냥 그런 것 같아.
옛날에 이제 병원이 어디냐면 그냥 낫에 찍히면 그냥 살길 바래야지 이러고 있었다고.
들고 가가지고 막 근처 보건소 가고 막 오토바이 타고 가가지고
응급실을 가면 할 수는 있는데 그 이제 좀 더 시술도 있고 이제.
얘기를 해. 뭐 그거를 받아들일지 말지. 그게 협상이니까 내가 뭐 결정한 대로 해라. 넌 이렇게 이루지는 못했어. 그건 맞지. 지출한 금액을 추가로 알아야 돼. 그래서 내가 1년에 한 번씩 1월 달에 목표액 정할 때 신중하게 힘들어.
그럼 사람들 보통 곱창 이렇게 한 판 시키고 볶음밥 먹고 끝?
개인도 못 이뤘고 팀도 못 이뤘고
확실히 밥을 먹으니까 안 먹는 것 같아. 아까는 뭔가 푸드트럭에서 간식 사 먹는 느낌.
그래서 내
애는 안 불러.
어, 맞아.
기준으로 월급을 한 번 더 줄 거다 라고 얘기해.
진짜 안 불러.
나는 순댓국도 대학생 돼서 처음 먹어보고, 닭발도 대학생 돼서 처음 먹어보고.
이제 그걸 이제 연봉이 얘기해.